김용하! 김용하! 연예인이다! 연예인이다!
피규어 클라쓰 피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브이로그로 돌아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서울 올림픽공원인데요. 얼마 전에 여기서 블루아카이브 오케스트라 공연을 했었거든요. 사운드 아카이브 2025 The 오케스트라 서울 앵콜 공연에 다녀왔습니다. 공연은 토일 양일간 진행되었고 저는 마지막 날인 일요일날 다녀왔습니다. 줄여서 블케스트라 2023년도에도 했었는데 저는 이번 서울 앵콜 공연이 처음이었습니다. 공연장 앞에 있던 거대한 페로로질라, 그리고 그 옆에도 이렇게 포토존이 있었는데요. 재작년에 나왔던 일러도 이렇게 같이 놔둬가지고 엄청 풍성해 보이더라고요. 근데 피클 채널 미쿠 채널 아니었어요? 갑자기 웬 블루아카이브? 여러분, 미쿠도 우리 학생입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아, 그리고 입장 특전 굿즈도 이렇게 있었는데 이거 영상 끝에서 간단하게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건 샬레스토어에서 예약받고 있는 거. 아, 티켓, 포토카드, 팝업 엽서인가 이거는?
굿즈 구매 원하시는 선생님들은 샬레스토어 QR코드 통해서 온라인으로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자, 공연장 내부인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티켓이 <laughs> 좀 많이 남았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앵콜 공연이다 보니까. 그런데 이게 점점 자리가 없어지더니 전날 토요일 공연이 좋다고 바이럴 돼가지고 그런 건지 생각보다 꽤 많은 좌석이 <laughs> 차 있더라고요. 저도 자리는 꽤 괜찮게 잡은 것 같았고, 아, 오케스트라는 정말 오랜만이라 약간 <laughs> 두근거리기까지 하더라고요. 저기 보이는 제일 아래층이 제일 좋은 좌석이에요. 그런데 의자가 플라스틱 간이 의자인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좀 욕을 많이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공연이 시작되었고, 아, 이게 정말 재작년 공연 유튜브로 봤지만 실제로 보는 게 정말 장난이 아니었어요. 감동이 그냥 와, 상냥함의 기억 연주 때에는 눈물이 다 나더라니까요. 딱딱한 오케스트라가 아니라 같이 웃기도 하고 박수도 치고 그런 뭔가 상호작용이 있던 블루아카라는 게임의 컨셉까지 좀 녹여냈던 그런 훌륭한 공연이었습니다. 마지막 앵콜이 진짜 진국이었는데 촬영된다고 한 걸 못 들어가지고 <laughs> 그냥 열심히 즐기다만 왔습니다. 일요일 두 번째 앵콜곡은 유튜브에 영상 올린 분들 좀 계시니까 찾아서 들어보시고요. 아니, 나중에 공식 계정에도 아마 올라올 거예요. 공연 영상 올릴 테니까 그때 보셔도 되고요. 감동을 뒤로하고 공연장을 나오고 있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돌아서 막 뛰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뭔 일인가 해서 저도 가봤는데,
김용하! 김용하!
김용하 PD님이랑 안경선 PD님이 오늘 공연 보러 오시더라고요. 길 가던 분들은 아마 무슨 연예인 온 줄 알았을 거예요. 암튼 뭐 공연도 잘 보고 얼떨결에 접신까지 하고 왔네요. 아, 오케스트라도 다 보고 왔으니까 거기서 나눠줬던 이 굿즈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개봉을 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종이봉투가 하나 들어있네요. 파란 봉투인데 <laughs> 클리어 포스터네요. SD 캐릭터로. 아, 너무 귀엽다. 퀄리티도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은? 오, 이런 거 뭐 A4긴 하지만 그냥 굿즈로 팔아도 거의 한 7, 8천 원은 받는 그 정도 아닌가? 액자 사다가 껴놔야겠어요. 포스터뿐만 아니라 여러 개가 들어있어요, 굉장히. 그리고 쇼핑백도 이뻐. <laughs> 요거는 짜잔, 이렇게 티켓입니다. 티켓도 굿즈로 이렇게. 요즘 이런 티켓 해서 굿즈 같은 것도 팔거든요. 자, 대용하님. 그리고 다음엔 요거. 이거는 뭘까요? 엽서 같은 건가? 아, 진짜 엽서네. 인쇄 퀄리티가 좋습니다. 일단 포장도, 와, 포장도 고급스럽게 해놨어. 세상에. 그냥 포장이 아니라 이렇게 세울 수 있네요. <laughs> 이거 자체가 액자야, 포장이. 감동인데? 야, 이제 공연 소개, setlist? 그런 느낌. 야, 진짜 이것도 진짜 대단하다. 와. 제작진 인사말 그런 게 있네요. 그리고 학생들 소개랑 가운데 있는 카드는 이거는 아마 이제 쿠폰이겠죠. 게임 쿠폰. 네, 이렇게 게임 쿠폰인데 이제 스크래치 긁어가지고 쓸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단순한 거 하나하나에서 진짜 감동을 받는다니까. 아, 단순한 게 아니지, 지금. 네, 그래서 이렇게 올해 마지막 블케스트라 서울 앵콜 공연 굿즈들까지 같이 간단하게 리뷰해봤고요. 블루아카이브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케스트라 꼭 가보세요. 정말 강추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여기서 인사드리겠고요. 여러가지 재밌는 콘텐츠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피규어 클라쓰 피클이었습니다. 안녕!
迷路小さく咲いた花。